꽈배기도 장난 아니에요. 바글바글합니다 사람들. 야, 니들 여기 왜 온 거야? 여러분 이런 거 있는 거 아셨습니까? 네, 야, 이거 재밌네.
직방탈.
남대문 시장 오늘 토요일 12월 3일 토요일. 네, 어제 축구들 잘 보셨나요? 아, 어제 너무 좋았습니다. 2대1로 이겼는데 그래서 그런가 오늘 사람들이 남대문에 되게 많네요. 왠지 뭔가 활기찬 듯한 모습입니다. 남대문 시장 구석구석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이 장사가 제일 잘 돼요. 뭐 이렇게 왕창 세일을 해가지고 3,000원인데, 야, 뭐 이거 사실 동묘 가면은 별것도 아닌데, 여기 와, 호떡집 불났어. 야, 여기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 와, 이 뭐야, 여기 호떡 맛있겠다. 호떡이랑 막 파는데 오뎅이랑, 야, 가래떡구이 이런 거 진짜 맛있겠다. 야, 여기 호떡집에 사람 엄청 많네요. 이쪽 길이 이제 통로로 이어져 가지고 메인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래도 오늘 진짜 날씨 추운 거에 비해 가지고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남대문도 조금씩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야, 이 양말. 그리고 남대문 하면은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칼국수랑 뭐 이거저거 많이 주는 그런 집이 있어요. 지금 그거를 찾아서 가는 중입니다. 어우, 여기도 뭔가 호떡집, 김진호 호떡집 줄 엄청 섰습니다. 여기. 야, 호떡 왕중왕 김재곤님의 달인이랍니다. 1,500원. 야, 오, 여기 방송 실제로 나온 모습도 있네요. 호떡의 달인. 야, 이 집도 불났네. 10,000원인데 겨울옷 파는데 아주머니들 엄청 많습니다. 야, 이 티셔츠 이쁘네. 이렇게. 오늘 제법 사람들이 많아요. 야, 여러분 여기는 모자 가게인데 사람들은 엄청 많습니다. 여기 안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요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요쪽 길이 이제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메인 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야, 여러분 여기 애니 떡볶이에도 사람이 바글바글 합니다. 애니 떡볶이. 자, 갈치골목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갈치 같은 거 드시고 싶은 분들은 여기 와서 드시면 되는데, 갈치를 시키면 이거저거 다 줍니다. 오, 여기도 있고 요 사이도 이렇게 있고, 야, 넥타이맨 갈치, 갈치 조림 이런 거 보십시오. 12,000원. 이 사이사이가 다 갈치네. 인터넷에서는 10,000원으로 봤는데 12,000원으로 올랐네요. 여러분 여기 만두 가게도 줄 엄청 섰습니다. 효자손 왕만두에 사람 보십시오. 야, 꽈배기도 장난 아니에요. 꽈배기. 야, 오뎅도 막 엄청나고. 아, 저렇게 튀김만두를 파네. 튀김만두 6개 5,000원. 자, 이런 식으로 튀김만두. 와, 맛있겠다. 이제 칼국수 골목이 나오기 전에 먼저 갈치 골목이 나오니까, 자, 갈치 골목을 지나서 조금 더 저 회현역 쪽으로 올라가시면은 칼국수 골목이 나옵니다. 야, 여러분 이 안에 만두 빚는 거 보십시오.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요. 야. 자, 여기 회현역 쪽에서 오는 길에도 이렇게 먹을 거 엄청 많아요. 야, 이런 거. 여기가 이제 남대문 칼국수 골목이에요. 자, 여기 요즘에 추우니까 이렇게 아예 막아놨네. 야, 여기 들어오니까 사람 엄청 많아.
여러분, 여기 들어오니까 완전 딴 세계, 딴 세계. 와, 바글바글합니다, 사람들. 자, 이런 식의 포맷입니다. 야, 칼국수 냉면 8,000원, 수제비 냉면 8,000원, 보리밥 칼국수 냉면 8,000원. 자, 여기서 이렇게 주문을 하면은, 자, 이렇게 해서 즉석에서 비빔밥이랑 이렇게 막 칼국수랑 냉면이랑 한 방에 주십니다. 그 자리에서 그냥 그 자리에서 제조를 이렇게 해주시네. 그러니까 재미삼아 한 번씩 먹으러 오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은근히 사람 진짜 많다. 와, 이렇게 나왔습니다. 순식간에 뭔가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리밥을 먼저 이렇게 드시고, 자, 이제 칼국수가 나왔습니다. 칼국수도 이런 식으로, 냉면도 이런 식으로 접시에다가 아예 만들어 가지고. 자, 여러분, 골목이 여기가 크진 않은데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신 다음에, 자, 이렇게 여기가 이제 칼국수 골목입니다. 회현역에서 가까우니까는 회현역 통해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자, 8,000원으로 이거저거 다 드셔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오셔가지고 드셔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야, 이 비둘기가 여기까지 왔어. 야, 니들 여기 왜 온 거야? 자, 근데 여기가 이제 뭐 너무 깔끔한 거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오시기 좀 그럴 수도 있는데, 그래서 재미삼아서 한번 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는 수입상가입니다. 수입상가에도 뭔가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야, 이게 지하가 또 새로운 세상이 펼쳐져 있네요. 지하에 이게 다 들어와 있었구나. 이런 약 같은 것도 엄청 많이 팔고. 오, 장난 아니다 여기. 야, 여러분 이런 거 있는 거 아셨습니까? 와, 이건 뭐, 오, 나우 뭐 이런 거 다 있다 여기. 진짜 아이허브에서 보던 거 여기 다 있어요. 제가 먹는 저 골드C 비타민C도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인터넷 하시는 것도 좋은데 이제 실제로 실물 보시고 싶으시면 여기 오셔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위로 올라오면은 여기가 이제 군복골목이라고 해가지고, 야, 간판 이쁘게 돼 있죠? 군장상회 같아요. 군대 용품, 뭐 물론 싸지 용품이긴 하지만은, 야, US 네이비를 파네? 저는 군대 있을 때 이런 거 사본 적 한 번도 없는데, 그래도 밀리터리 매니아 분들은 이런 거 많이 사나 봅니다. 자, 여러분, 여기가 대도종합상가 4층인데 이거저거 층마다 신기한 거 되게 많네요. 주방용품 같은 것도 팔고, 오니까 뭐 이런 그릇 같은 거 엄청나게 파니까, 어우, 에스컬레이터도 잘 돼 있구나. 야, 나름 이렇게 시설을 잘 해놨어요, 상가인데. 자, 여기는 이제 공예품이나 액세서리 판다고 하는데, 야, 이 크리스마스 느낌 오지네. 야, 저는 남대문 시장 가끔 왔지만 이런 데가 있는 줄은 전혀 몰랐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여기가 남대문이죠? 아, 남대문이 아주 멋지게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 이제 출발해 가지고 들어가는 길도 있고, 자, 여기 남대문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가시면 또 시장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어요. 여기, 야, 이 할아버지 색소폰 잘 부시네. 이 초입에는 사람이 별로 없고요. 저쪽 회현역 주변이나 명동 쪽 그쪽 라인으로는 사람이 되게 많습니다. 여기는 이제 요거 재밌지 않습니까? 산타 할아버지가 줄 타고 오르락내리락 하는데, 야, 요거 재밌네. 사람들도 많이 있고 구경 한번 나오세요, 여러분. 자, 여러분, 여기는 명동입니다. 자, 잠시 뒤에 여기 신세계백화점에서 점등식을 해가지고, 자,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지금 여기 사람들 보이십니까? 야, 사람들 엄청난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직방탈.